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 어, 요즘 문정부가 하는 행동을 보면은 만만한 게 국민이고 자영업자죠. 최근에 문정부에서 자영업자들을 대상으로 어떤 소리를 냈냐면은 방역 위반하는 거 그거 한 번만 걸리면은 너희들 그 사업장을 곧바로 영업 중단을 해버리겠다. 지금 이렇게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검색만 해보셔도 관련된 수많은 뉴스 자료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한 번만 위반해도 평범한 너희 국민들은 영업정지를 십 일씩 우리가 때려버리겠다. 절대로 안 봐준다. 무관용의 원칙이다. 자, 방역수칙을 한 번만 위반하면 경고 한 번 없이 그대로 너희들의 사업장을 영업 중단을 해버리겠다. 이렇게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이가 없는 게 문정부 자기가 일을 잘못해가지고 이런 일이 자꾸 벌어지고 백신 도입도 늦어지고 그러는 건데 책임 전가는 지금 애꿎은 국민들, 자영업자들에게 하고 있다라는 거죠. 사실 이것만 봐도 어이가 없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러니까 힘없는 일반 국민들, 자영업자들을 대상으로는 막 이렇게 엄포를 놓고 사자후를 내지르고 있는데, 자, 그런데 그러면은 과연 이렇게 법과 원칙의 칼 같은 문정부가 과연 민노총에게도 똑같이 엄격한 그런 공권력의 잣대를 휘두를 수가 있을 것인가? 자, 물론 그게 <laughs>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코미디 프로그램보다 더 웃기다라는 거예요. 자, 최근에 민노총에서는 자기들이 며칠 전부터 예고를 했던 대로 당당하게 대규모 집회를 밀어붙이는 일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정부에서는 뭐 당연한 거지만 사실상 민노총에게는 뭐라고 제대로 말도 못했어요. 왜 그러느냐? 뭐 아는 분들은 다들 알겠지만 이 민노총이라고 하는 단체는 우리나라 이제 그런 대기업 노조, 노동단체 이런 곳들은 사실상 이제 문정부와 이익 공동체 한 몸으로 공생하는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뭐 요즘 뭐가 그렇게 불만인지 티격태격하기는 해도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의 이런 노조 세력들, 특히 그런 대기업의 귀족 노조 세, 어, 귀족 노조 세력들은 이제 좌파 정치권과 하나로 이어져 있으며 사실상 서로가 끌어주고 돌봐주는 그런 이익 공동체, 공생의 관계입니다. 자, 좌파 정치권이 별것도 아닌 걸로 시위를 하고 집회를 열어서 떠들썩한 분위기를 만들고 여론을 조성하려고 할 때, 정치적인 쇼를 하려고 할 때, 이 인력을 동원하려고 할 때 그 누구의 도움을 받느냐? 바로 민노총 세력으로부터 도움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민노총이 대규모 집회를 벌이겠다라고 해도 여기 대해서 이것들이 찍소리도 못했던 것입니다. 자, 당연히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같은 사람들의 비판이, 비판적인 목소리가 나오죠. 그러니까 대표적인 그런 정권의 나팔수였던 이철희 같은 애들은 자, 지지 세력이라고 해서 봐주고 그런 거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궁색한 변명과 핑계를 늘어놓고 있습니다. 자, 그런 비판에는 동의할 수가 없다. 우리가 지지 세력이라고 해서 봐주고 이런 거 아니다. 방역은 정치와 정당에 상관없이 동일하게 적용돼야 된다. 뭐 이렇게 청산유수같이 말을 늘어놓고 있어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현실은 과연 어땠을까? 당연히, 당연히 거짓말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막상 문정부는 민노총 집회를 정면으로 비판하는 것조차 어려워했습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우리나라에 그동안 있어왔던 대부분의 촛불 집회 그리고 또 좌편향되어 있는 집회들은 사실 우리나라 국민들, 순수한 국민들의 여론이 아니라 민노총을 비롯한 언론들이 바람잡이 역할을 해줘가지고 군중 심리로 사람을 끌어모았던 집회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민노총의 불만과 칼끝이 문정부를 향해 가지고 정부 비판과 문재인 퇴진 집회로 번져버린다면은 여기에 성난 일반 국민들의 민심까지 더해질 경우 사실상 그 분위기와 여론을 막을 방법이 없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들이 이렇게 이제 이중적인 잣대를 적용하면서 설설 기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거짓과 날조 그리고 만들어진 분위기와 거짓말로 정치를 해왔고 여론전을 펼쳐왔는데 자기들한테 가장 유용한 인력 동원을 해주는 그런 몸체, 팔다리가 지금 화가 났으니까 어떻게든 자기들 체면치레든 하면서 좋게 좋게 어르고 달래고 넘어가 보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겁니다. 쩔쩔매고 있는 거죠. 자, 당연히 근데 이를 두고 이제 비판적인 여론이 나오죠. 이러니까 마지못해서 이것들도 립 서비스는 합니다. 근데 그것조차도 조심스럽기 그지없다라는 거예요. 기자들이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서 님들아, 님들이 단호한 조치를 한다는 게 그 민주노총에 대한 입장인 거 맞냐 이렇게 확실하게 물으니까 청와대 관계자가 이제 참 대답하기 싫은데 마지못해서 답변을 하는 거죠. 어, 그런 의도로 해석할 수도 <laughs> 있을 것 같다. 자, 그런 의도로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아니 무슨 과학적인 어떤 그런 이론을 해석하고 이런 겁니까? 이게 뭐 해석에 따라서 결과가 바뀔 수도 있는 건가요? 어이가 없다라는 거죠. 얼마나 그러니까 민노총에 대해서 뭐 무섭, 민노총이 무섭고 무슨 말하기가 싫으면은 저런 식으로 대답을 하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웃긴 게 뭐냐면은 이 보수 집회라든지 반정부 집회에 대해서는 단호한 법적 조치를 취할 거라면서 삼국지에 나오는 그런 여포 같은 장군이 따로 없는데 자기들의 그런 중요한 지지 세력인 민노총이 화가 나가지고 집회를 한다고 하니까 그 쩔쩔매고 겁을 내면서 순식간에 이렇게 소심한 내시가 되어버리더라는 겁니다. 자, 이게 왜 어이가 없는 일이냐면 여러분들 이 뉴스도 다시 한번 보세요. 아, 아무튼 그래가지고 민노총 얘기는 이제 좀 됐고 넘어가고, 아무튼 그래서 일반 국민들 너희들 잘 들어라. 자영업자 너희들 방역조치 위반하면은 십 일씩 영업정지 시켜버릴 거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 민노총 집회 때문에 뺨 맞고 와가지고 국민들 상대로 너네들 똑바로 하라고 화풀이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상상이 가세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상상이 가냐고.
민노총 집회 때는 찍소리도 못하다가 요즘 또 확진자가 늘어나네 어쩌네 이런 소리 나오죠. 대번에 일반 국민들, 자영업자들 상대로 화풀이를 하고 군기 잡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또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일반 국민들한테 화풀이하는 이거는 뉴스 기사가 말 그대로 쏟아져 나옵니다. 며칠 전에, 불과 며칠 전에 있었던 그 민노총 집회 때하고는 정부의 태도가 완전히 딴판 정반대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데도 설마 아직까지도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을 지지한다라고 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은 여러분들 진짜 그거 큰일 납니다. 빨리 손절하셔야 돼요. 아니, 손절이 아니라 익절이라니까. 그거 여러분들 사람 아닙니다. 아직까지 지지하면은 심각한 거예요, 정말로. 자, 보세요. 팔 일부터 방역수칙을 위반하는 그런 일반 국민들, 자영업자들은 경고도 없다. 무관용의 원칙이다. 즉시 영업정지를 십 일씩 때릴 거다. 막 큰 소리를 뻥뻥 치고 있습니다. 민노총한테는 아무 소리도 못하면서 말이죠. 일반 국민들을 탄압하고 정부를 비판하는 집회를 탄압할 때는 큰 소리를 뻥뻥 치다가 민주노총 앞에만 가면은 소심한 아기 고양이가 되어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김부겸 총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끔 보면은 뭐 이 인간을 높이 평가한다는 이 배부른 소리를 하는 분들이 있던데, 여러분, 우리나라 민주당이랑 좌파 정치권에 높이 평가받을 인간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단 한 명도 없어요. 대한민국에서 제정신이 박힌 사람이라면 애초에 저 집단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보세요. 김부겸이가 최근 민노총의 불법 집회가 유감이라고 끝까지 책임을 물을 거라고 언론사 뉴스 기사 헤드라인 뽑기용으로 립서비스는 한번 그럴듯하게 했습니다. 뭔가 소신 발언을 한 것 같고 공정한 발언을 한 것 같죠. 자, 하지만 실제 태도는 과연 어땠을까요? 아이고 형님들 왜 그러십니까? 지금 절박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는데 아이고 형님들 정말 이번에 한 번만 좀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좀 봐주십시오. 이러고 있어요. 야, 단호한 엄정 대처와 법적 조치는 여러분들 전부 다 어디 갔습니까? 일반 자영업자들 상대로 그렇게 영업정지 때리고 엄포를 놓는 그 삼국지에 나오는 여포 같은 태도는 지금 다 어디로 가버렸냐 이 말이에요. 김부겸 국무총리도 그렇고 맨날 부스스한 흰머리로 지저분하게 세상 고생 세상 바쁜 척은 혼자 다 하는 척하는 우리 정은경 아줌마, 이 사람들 커플로 쌍으로 하는 행동 한번 보세요. 아이고 형님들 제발 집회 좀 그만해주세요. 철회 좀 해주세요. 흑흑흑 이러고 있습니다. 찍소리도 못해요 제대로. 문전, 문전박대 당했다잖아요. 저거 여러분들 만약에 이제 우파 성향의 어떤 국민들이 어떤 집회를 했거나 우파 유튜버 같은 사람들 주도로 이런 집회를 했으면은 그때도 쟤네들이 저렇게 소심하게 비겁한 태도를 보였을까요? 아니잖아.
우리가 이걸 이제 눈을 떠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 이 부끄러운 게 바로 우리나라 정치의 수준입니다. 집회 좀 제발 그만둬주세요 하면서 흑흑거리고 있는 거, 거기 가가지고 제대로 말도 못하는 거, 이게 바로 지금 우리나라 정치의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사 년 전 또 국민들이 스스로 만들었던 그 선택의 결과예요. 이런 거를 보면서 우리가 민주당만 비판하고 끝나서는 절대로 안 되고, 사 년 전에 분명히 다수의 국민들이 어리석었던 거, 국민들 스스로도 정말로 가슴 깊이 반성을 하고 부끄러운 줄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자, 자영업자들, 일반 국민들을 박살낼 때는 항공모함의 원자력 엔진보다도 더 강력한 추진력과 패기를 보여주는데, 민노총이 벌이고 있는 대규모 불법 집회 앞에만 가면은 소심하고 순한 어린 양이 되어버린다라는 것이죠. 이거를 여러분들 우리가 어떻게 정상적인 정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영업자들의 영업정지는 거침없이 내지르지만 민노총 애들한테는 이것들이 감히 뭐 근무 정지를 시킨다든지 월급 정지를 한다든지 저것들이 꿈이나 꿀 수 있겠습니까? 못한다라는 거죠. 이렇듯 실제로 아직까지 이 현대사회는 문명화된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떼법과 이런 것들이 아직 대한민국에서 먹히고, 군중심리와 이런 실질적인 실력 행사, 여론 행사, 여러 사람이 나서가지고 이렇게 위압감을 조성하는 것 한 방이면은 우리나라의 법치는 이렇게 쉽게 아무런 어떤 확고한 그런 원칙과 기준점도 없이 무너져 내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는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자꾸 남한테 기대면은 안 돼요. 문정부가 이렇게 비극적이고 국민들이 힘든 사태를 정말로 철저히 골수까지 사골국물을 우려먹듯 정치적으로 이용해먹고 있구나. 자기, 순 자기들 마음대로 이렇게 이랬다 저랬다 통제를 하고 있구나. 바로 이런 부분에 국민들이 스스로 눈을 뜨고 또 진정한 분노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 왜 선진국의 뭐 영국이나 미국 같은 이런 선진국의 사람들, 서양 사람들이 왜 정부의 그런 과도한 어떤 코로나 통제에 맞서가지고 대규모 집회를 열고 항의를 하고 그랬던 걸까요? 우리가 처음에는 그거 사람들 어리석다라고 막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놀리고 그랬었잖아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다라는 거지. 실제로는 그 사람들의 불평불만이 아주 대단한 어떤 그런 소양이었다라는 겁니다. 정부가 잘못된 행동을 하면은 국민들이 적극적으로 불평불만을 표출하고 행동에 나설 수 있는 게 실제로는 대단한 거였다라는 거예요. 구심점이 없어도 자기들 스스로 나설 수 있다는 거. 그게 바로 진짜 시민의식이 살아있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를 여러분들 가만히 냉정하게 한번 바라보세요. 우리가 지금 국뽕을 맞을 상황입니까? 아니라니까. 문정부가 저렇게 극단적으로 국민들을 탄압하고 통제하고 세금 먹이고 부동산 폭등시키고 또 이렇게 자영업 사업장들 제대로 돌리지도 못하게 이렇게 탄압하고 문 닫게 하고 영업정지 걸고, 이러고 있는데도 국민들이 자기들이 직접 어마어마한 손해를 보면서도 찍소리도 못하고 있잖아요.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시절에는 국민들이 여포였는데 이제는 순한 양이 되어버렸어. 왜 이렇게 돼버렸습니까? 그렇죠. 과거 그 전 정부 시절에는 국민들 스스로 자기들 스스로의 판단에 의한 순수한 행동과 분노가 아니라 누군가가 뒤에서 사주하고 주도하고 떠먹여준, 바람을 잡아줬기 때문에 국민들이 과거에 그때 당시에 들고 일어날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문정부를 비판할 때 하더라도 반드시 이 부분에도 국민들 스스로 정확한 포인트를 잡고 분노할 것은 분노를 하고 또 반대로 또 부끄러움과 반성도 함께 가져야만 이 나라에 비로소 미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